이 장관님께서 삼선 또 의원이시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이제 정당 쇄신책 차원에서 이 동일 지역구 삼선 초과 금지 방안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셨는데 장관님 생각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예. 아, 연임 금지에 관한 논의는 어떤 어, 특정 당의 대표가 이러한 제안을 하기 전 오래전부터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닙니다. 그것은 아, 국회의 개혁 또는 정치개혁의 이름으로 국민들의 많은 지지를 받는 것 같습니다. 아, 국민들의 기득권에 안주하지 말라, 젊은 세대에게 보다 많은 기회를 주라라는 그러한 요구들에 대해서 깊이 경청하고 있고 상당 부분 공감합니다. 아, 이제는 삼선에 또 법무부 장관을 하는 사람으로서 적어도 제가 담대한 고민을 해야 되고 그 담대한 고민을 통해서 언제나 아, 완전히 제 마음을 비울 수 있는 그러한 태도를 갖는 것은 기성 정치인으로서 저는 반드시 가져야 될 그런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측면에서 어, 저에게 시간을 주신다면 정치 개혁이 정말로 우리 사회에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런 점에 대한 국민과 우리 지역민들의 요구를 잘 음, 듣겠습니다.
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법무부 장관으로 마치겠다라는 생각으로 들립니다.
네.
장관으로 남은 계획도 궁금하고요. 이제 곧 정치인 박범계로 돌아오실 텐데 도전하실 게 있다면.
음. 일단 법무행정, 어, 법이 곧 민생입니다. 민생의 마지막 버팀목, 마지막 보루가 법입니다. 오월 구일 대통령 임기까지 우리 법무부가 할 수 있는 민생을 위한 어, 법률의 제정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 노력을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, 시장을 개혁하되 시장을 따뜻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한번 장기적으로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오 년이고 간에 사회적 약자들을 구체적으로 돌볼 수 있는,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인간 박범계로서 깊이 있게 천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는지 찾아보고 찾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저희 오늘 그 말씀 잘 들었고요. 임기 말까지 법이 곧 민생이라는 그 말씀 끝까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저희도 지켜보겠습니다.
예.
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